안녕하세요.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어, 이제 오늘 일과를 마치기 전에 어, 군민광장에 산책하러 나왔고, 어, 이번 영상은 어, 정말 제가 한 수년간 노력해서 어, 얻은 결과물과 어, 깨달은 거에 대해서 공유를 하려고 해요. 결론적으로 주제가 뭐냐면은 어, 나답게 산다는 게 뭔지, 나, 나다운 인생이라는 게 뭔지, 결국에 나다운 인생을 통해서 자존감이 높은 삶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내가 구체적으로 논하려고 해요. 결국에 나답게 산다는 거는 어, 어떨 때 나답게 산다는 게 이렇게 증명이 되냐면은 어, 사람들이 음, 나를 보면서 어, 특별하게, 특별하게 생각하고, 또 나를 보면서 뭐 부러워하고, 나를 보면서 막 멋있다라는 말을 해요. 근데 이게 뭘 방증하냐는 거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진짜 어떤 사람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겠지만 어, 통장에 백만 원이 있는 사람이어도, 통장에 백만 원밖에 없는 사람이어도 그 사람이 나답게, 나다운 인생을 살잖아요. 어, 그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뭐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도 그 사람을 부러워할 수 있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은 음, 저는 늘 그랬던 것 같아요. 늘 제 스스로 타고난 천성인데 어, 제가 한참 몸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병원 치료로, 병원 치료에만 전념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도 어, 저희 막내 누나가, 막, 저, 저, 저랑 네 살 차이 나는 막내 누나가 있는데, 그 막내 누나는 어, 숭실대학교를 졸업해서 어, 롯데닷컴을 시작으로 커리어, 커리어 high, 커리어 high, 커리어 하이를 쌓다가 지금은 딜로이트에서 어, 컨설팅 자문 과장으로 근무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는 우리 막내 누나는 늘 나를 부러워했어요. 난 너가 부럽다고. 근데 그게 왜 가능하냐면은 나는 그때 당시에 통장에 뭐 만 원도 없는 상태였고 내 스스로 자립하지도 못했고 늘 병원 치료만 받고 있는데도 그 누나가 나를 부러워했다고요. 왠지 알아요? 그때 그 순간에도 난 나다운 길을 찾고 있는 과정이었거든요. 나, 나답게 사는 길을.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어, 제가 살면서 어, 가장 불편해하는 사람의 유형이 뭐냐면은 어, 본인의 능력 밖에 있는 거를 꿈꾸면서 허황, 쉽게 말해서 허황된 꿈을 꾸면서 자꾸 본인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을 굉장히 기피해요. 어, 자존감이 난, 낮은 걸 떠나서 그런 사람들과 옆에 있으면 왜 내가 부-, 내가 불편하냐면은 아, 본인의 능력 밖에 있는 허황된 물질과 허황된 돈, 그리고 허황된 목표 지점을 갖고 있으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 목표 지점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철저하게 약자가 돼요. 그리고 그, 그 목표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철저하게 하대를 해요. 이게 쉽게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마 자존감이 높거나 나, 나, 나답게 사는 사람보다 그런 사람들이 사회에는 훨씬 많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 구조가 이, 입시, 입시제도 때, 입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일렬로 쭉 나열해서 이렇게 순위를 매기잖아요. 그거에 세뇌가 돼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모든 사람들이 다 노력하면 의대 갈 수 있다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노력하면 백억 벌 수 있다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노력하면 천억 벌 수 있다 생각하고, 그렇게 입시제도로 이렇게 일렬로 쭉 순위를 매기듯이 그 사람을 그렇게 나열을 한다고요. 근데 그거에 세뇌된 사람들 특징이 자꾸 가, 강약 약강의 처세를 하게 돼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사람들 특징이 본인보다 수준이 떨어지, 떨어진다고 본인 스스로 여기는 사람에게는 철저하게 평가질을 한다고. 평가질. 이 평가질이라는 게 철저한 입시교육의 폐해예요. 폐해. 저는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해하거든요. 옆에 그런 사람들 옆에 같이 있으면은 내가 이유 없이 할 말이 없어. 그냥 내 스스로가 그냥 불편해. 나까지 그런, 그런 불안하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나한테 저, 전이가 돼서, 사람의 감정은 전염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불안한 감정이 나한테 전이가 돼. 그래서 내가 불편해서 그런 사람들은 되도록 피하거든요. 근데 왜 나, 나, 나답게 사는 사람, 나, 나답게 사는 사람들이 왜 극소수일밖에, 극소수일 수밖에 없냐면은, 대한민국이란 사회 구조가 그렇게 일렬로 쭉 나열해서 그렇게 순위를 매기는데 익숙, 익숙하다 보니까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한 번도 고민을 안 하는 거야. 고민을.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이 꿈이라는 게 뭐 크고 작고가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한 꿈을 꾸냐가 중요한 거예요. 꾸, 목표라는 거는 얼마나 정확하게 목표를 가지고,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거지, 그, 그 목표의 지, 그 목표 지점의 규모가 크고 작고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해창주조장에 다니면서도 저희 사장님 내, 저희 사장님 내 그런, 그런 오너 일가들은 뭐 일 년이면은 거의 이백억 가까운 돈을 벌어도 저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그 사장님 내들이, 그 사장님들이 단 하나도 안 부러워요. 하나도 안 부러워. 왠지 알아요? 나는, 나는 어느 누구보다도 나답, 나답게 하루하루를 감사해 하면서 충실하게 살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거, 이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 특징이, 나, 나, 나다운 삶을 모르는 사람들 특징이 자꾸 그렇게 평, 평가질을 많이 한다고. 평가질. 끊임없이 평가에 평가의 연속이야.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은 아 뭐 저를 보면서도 평가하고 광일이의 업무는 어쩌고 어쩌고, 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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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을 본인 인생을 잘 살아야 되는데 본인에게 집중하지 않고 자꾸 남의 남에게 남에게 시선이 뺏겨 있는 삶이에요. 남의 평가질하는 사람들 특징이 자존감이 나, 낮은 것도 마찬가지지만 인생의 이, 삶, 삶의 삶의 주체가 보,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나, 나, 남을 평가하는데 남을, 남의, 남의, 남에게 시선이 뺏겨 있기 때문에 계속 평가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평가질하는 그 자세 하나만 가지고 놓고, 놓고 봤을 때, 아, 아직 나다운 인생을 살지 못하고 있구나. 그거를 저는 절실하게 그, 그 상대방을 보면서 느낀다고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전, 저는 철저하게 그냥 피해요. 그냥 불편하니까. 되도록이면 말을 안 섞어. 그런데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뭐냐면은, 잘 생각해봐요. 간혹 가다가 영상을 보면서 통, 통장에 잔고가 백만 원, 이백만 원 밖에 없는데도 어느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알아요? 보, 정확, 본인의, 본인의 삶의 철학이 정확한 사람들, 정확한 사람들. 본인이 뭘 해야 행복한지, 본인이 어떤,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행복한지, 그리고 본인이 어, 어떤 삶의 습관을 가져야 행복한지, 그리고 본인이 어떤 걸, 어떤 목표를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내 스스로가 가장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지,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것과 상관없이 본인 스스로 나답게 자존감을 가지고 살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흔히들 사회에서 뭐 과장, 팀장, 차장, 뭐 임원 이렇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그러는데, 자, 자리로 인한 자존감은 유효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유효기간. 근데 나다운 삶으로 인한 나, 나답게 사는 거에 있어서의 자존감은요, 유효기간이 없어요. 유효기간이. 그, 그 나답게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에 대해서 편견이 없어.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존중하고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존중해. 근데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고 나다, 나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 누가 보더라도 훌륭하게 잘 살고 있는 사람인데도 본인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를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상대방을 평가질하고 삿대질하고 지적질하고 저 사람과 나의 수준, 수준과 레벨의 차이를 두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훨씬 더 많아요. 훨씬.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어쩔 수 없이 의, 의, 의대를 가겠다고 일렬, 일렬로 쭉 세워놓고 순위를 매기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답게 사는 사람들은 늘 이단아 취급을 받고 외로, 외로, 외, 외롭게 외로워 보이고 주위에, 주위에 늘 홀로 있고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 중요한 게 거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아무리 나답게 사는 사람들이 극소수라 해도 결국에 행복한 사람들은 나다운 사람들이에요. 나다운 사람들. 나다운 사람들은 백억, 이백억을 버는 회장님들도 그 사람을 보면서 부러워해요. 어떤 걸 부러워하는지 알아요? 아, 나보다 몇, 몇천 배 돈이 많은 사람들인데도 광희 씨는 참 멋있어. 광희 씨는 참 훌, 참 젊음이, 젊음이 정말 멋있어. 젊음이 멋있다 그러고, 또 광희 씨가 가진 시간이 멋있다 그러고, 광희 씨가 가진 가, 가능성이 멋있다 그러고, 이렇게 그 사람을 보면서 그 가능성, 그 젊음, 그리고 또 앞으로 일어나야 될 것 여러 가지 그런 꿈과 야망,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부러워, 오히려 가, 이미 다 이, 이뤄낸 사람들이 나를 부러워한다고요. 그렇게 부러워하는 대상들, 대상들이 철저하게 나답게 사는 살, 삶이라는 게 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네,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꼭 말해주고 싶었어요. 저는 이거를 굉장히 오랜, 오랜 노력 끝에 깨달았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래요. 어? 자, 자, 어떤 자리나 명예로 인한 자존감은 누차 말하지만 유효기간이 있어요. 유효기간. 근데 나다운 삶이라는 거는 유효기간이 없어요. 평생 행복한 거야. 하루하루 감사할 일만 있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찍으면은 뭐 기껏해야 뭐 팔십 명, 뭐 칠십 명, 기껏해야 뭐 백 명, 뭐 많이 보면 천 명 보는 유튜브인데 뭐, 뭐 때문에 그렇게 유튜브를 찍냐 그러는데, 저는 그냥 나답게 사는 거예요. 내 스스로 삶에 충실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거고, 내가 하고 싶으니까 찍는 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영상을 올리면은 언제 어느 때나 꼭 영상을 올리자마자 보는 사람이 두, 한 명, 두 명, 세 명은 꼭 있다고요. 이 한 명, 두 명, 세 명이 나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감사한 일이야. 유튜브를 찍을 때마다 늘 감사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속 하는 거예요. 중독성이 있어. 내 스스로, 내 스스로 만족이 돼. 그리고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나답게 사는 사람들 특징은 그냥 주는 거 자체만으로도 행복해요. 저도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얻는 게 없잖아요. 근데 그 주는 게 행복하니까 하는 거예요. 주는 게 행복하니까. 이걸 누구 한 명이라게, 한 명에게라도 이, 내, 나의 철학을 알려주고 싶어. 이게 진짜 얼마나 감, 내 스스로의 인생이 얼마나 변화될 수 있는지를 내 스스로가 아니까 한 명에게라도 주고 싶으니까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 불편한 사람의 유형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목표, 본인이 이룰 수 없는 목표를 가지고 계속 계속해서 그렇게 부, 불행한 인생을 자처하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하루하루가 불행하기 때문에 늘 남에게 시선이 뺏겨 있다고요. 본인이 목표, 모, 본인이 목표한 지점에 도착한 사람들에게는 철저하게 약자로 군림을 하면서 그렇게 강약 약강의 처세를 하고, 또, 또 그런 과정 속에서 본인이 목표한 게 워낙 크기 때문에 자꾸 본인의 능력 밖에 있는 거를 꿈꾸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존감은 낮을 수밖에 없고, 끊임없이 본인 스스로가 불행하고 부정적이고, 무슨 대화를 하더라도 계속 부정적인 발언만 하고, 무슨 대화를 하더라도 계속 남과 비교를 하고, 아, 그런 사람들은 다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람을 잘 안 만나요. 대부분 대부분 사회생활에서 만나는 관계들이 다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들만 많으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들 굉장히 기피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혼자를 추구하는 거예요. 저와 비슷한 사람들을 간혹 가다가 내, 내 유일한 친구로서 그렇게 지인들을 만나거나, 물론 그 사람들을 내가 폄하하는 건 아닌데, 나다운 인생을 사는, 산다, 사, 사, 나, 나, 나답게 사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그런 게 뭔지를 안다고요. 예, 여러분들이 꼭 그런 삶을 살기 바랍니다. 저 엊그저께 티비를 보는데도 통장에 백만 원이 있는 아주머니가 내가 보기에는 신라호텔 이부진 회장님보다 훨씬 아름다워 보였어요. 왠지 알아요? 그 사람은 나다운 삶이 뭔지를 아니까. 통장에 백만 원밖에 없는데도 너무나도 행복하게 떳떳하게 그렇게 본인의 철학을 얘기하는 인생극장 그 채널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나다운 삶이에요. 나다운 삶. 그걸 꼭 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그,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제가 다니는 회사의 사장님도 나를 부러워해요. 왜 그러겠어요? 그 사람의 기운이 어느 누구보다도 온전하고 나, 나답고 멋있어 보이니까 존경한, 인, 인정하는, 인정하고 멋있어 부러워하는 거예요. 누차 말하지만 내가 다니는 회사의 사장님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돈이 많건 적건 떠나서 그 사람은 이 목표집에 도착했고, 난 젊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 그 사람이, 그 사람 사장님이 보기에는 내가 멋있어 보이니까 멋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일개, 저 같은, 저 같은 일개 졸개에게 멋있다고 한다는 거는 그, 그, 그 멋있다고 말을 듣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나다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즐거운 일, 즐거운 일만 연속이고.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 수 있다는 거는 그렇게 나다운 삶을 살, 살 때만이 가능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과정이 있잖아요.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뭔지 그 과정. 그 과정, 그 과정이, 그 과정조차도 왜 행복하냐면은, 과연 나답게 사는 게 뭘까? 내가 통장에 백만 원이 있더라도 이재용 회장님보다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뭔지에 대한 의문을 내 머릿속에 계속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처럼 뚜렷한, 뚜렷한 지점에 도, 뚜렷한 과정에 도착하지 않더라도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면은 그 고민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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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민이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요. 그, 그거에 대해서 답을 찾기 위해서 사람이 에너지가 생긴다고. 에너지. 나다운 삶이라는 게 뭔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다, 고민하다, 고민한다, 고민한다는 거는 고민, 고민이라는 거는 답을 찾는 과정이잖아요. 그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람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겨. 그 에너지가 생긴다는 게 뭐냐면은 아침에, 아침에 열 시, 열한 시에도 눈을 못 떴던 내가 나다운 삶이라는 걸 찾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우주 속에 어떤 누군가가 에너지를 두, 주듯이 나다운 삶을 찾기 위해서 계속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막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누, 누가 뭐라 해도 막 아, 열, 낮 열두 시에도 못 일어났던 내가 막 그렇게 나다운 삶을 찾기 위해서 고민하다 보면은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찾기, 찾기 위해서 내 스스로의 뇌가 그렇게 에너지를 만든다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루하루를 규칙적으로 살고 열심히 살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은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백억, 이백억까지 내 회사의 사장님들이 나를 부러워한다니까? 왜 그러겠어요? 그 사장님이 보기에는 나보다 광일이가 훨씬 더 행복해 보이니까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렇게 누구 누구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이 행복해 보이고 멋있어 보여. 그러면 그 사람은 나다운 삶을 살고 있다는 그 증, 증명한 그 방증하는 그 근거예요. 근거. 여러분들도 꼭 그런 삶을 찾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과, 그런 나다운 삶이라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에너지가 생겨요. 그거에 대해서 답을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피해야 될 거는 능력 밖에 있는 목표를 떠올리면서 본인 스스로의 하루하루 그 하루하루 일 분 일 초를 불행함 속에 부정적인 마음 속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내 스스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요. 누차 말하자면 대한민국은 입시교육이 수십 년간 지속이 됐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동물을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일렬로 쭉 나열하면서 살아, 살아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렇게 부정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염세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그 패러다임 shift를 해야 돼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모든 사람들이 입시교육에 찌들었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면 다 의대 갈 수 있다고, 재수를 오수 육수하면 의대 갈 수 있다고 착각하는데 본인의 능력 밖에 있는 거를 꿈꾸는 거는 불행을 자초하는 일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재수를 육수 팔수한다고 의대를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의대만이 정답도 아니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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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대를 가서 의사 된 사람들이요, 제가 병원 치료 받으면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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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좋아했던 의사 선생님들이 수두룩 빡빡해요. 왜 그러겠어요? 저는 의대는 커요. 대학 구경도 못했는데 나를 치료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나를 좋다 해. 그거는 그만큼 그 의사 선생님들보다 내가 행복해 보이고 그 의사, 그 의사 선생님들보다 내가 나, 나답게 살고 있고 그 의사 선생님들보다 내가 행복해, 행복해 보이고 자존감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가진 게 없어도 모든 거에 다 가진 것처럼 살 수 있는 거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 이것만이 진짜 행복한 길이에요. 내가 해보기 때문에, 아, 해봐, 해보고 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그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차 말하지만 나다, 나다운 인생을 살고 나다운 삶을 못 찾았다 그러면 나다운 삶을 찾기 위해서 고민하고 그 고민이 결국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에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